저희는 이제 용산사에 왔는데요.
저희 이틀차에 처음으로 택시 타요.
예.
우버 택시. <laughs>
우버택시 최고. 누가 봐도 청룡이고 들어갈까요?
응. 들어갈 때 다 입구에서부터 기도해.
이야, 그렇습니다.
조심해.
살짝 다이소 느낌처럼, 다이소 느낌처럼 그 종 여러 신들이 다 모여있는 곳.
여기서 갑자기 다이소 소리 왜 나와. 약간 소원 맛집.
어, 소원 맛집.
음. 원하는 대로 비세요.
이 중 한 명은 들어주겠지.
응.
어.
난 제일 센 캐릭터한테 빌고 싶다. 광저우 야시장.
누가 봐도 여기는 야시장이라고. <laughs> 와, 되어 있는 곳.
아, 복고사라고 바로 영업하네. 소원 빌었으니까.
아, 바로 옆에 복권방도 있고요.
근데 야시장 치고 진짜 한가하다. 아, 여기가 우리의 첫 야시장이긴 한데 막 한 번 가면은 다시는 못 들어온다 그러던데 그 정도는 아니다.
예전으로 치면 지하상가 이런 느낌의 옷가게들이 좀 많고요. 발 마사지 집이 사람이 제일 많아요. 아,
가볼래?
가보자. 근데 오늘 체력 좀 치네. 이쪽이 마사지 거리인가 봐.
한번 가보자, 가격 좀.
어.
밖에.
안녕하세요.
먹고 받을래?
이런 데 들어가서 먹을지 아니면은 이런 데서 먹을지가 고민이야. 개인적으로 이런 데 들어가서
뭔가 들어가서 먹으면 더 든든할 것 같긴 해.
어 누가 걸을만 하다 했는가. 저기 끝에가 안 보이는데 어떻게 할까?
아,
앞쪽에서 먹을까? 아니면 진짜 끝까지 한번 가봐.
아예 못 가까지.
못 가?
나는 사실 들어가서 먹으면 좀 진득하니 좀 제대로 먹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우리 들어가서 먹자. 뭐 어때? 뭐 파는지도 모르겠어. 근데 근데 사람이 제일 많아.
메뉴 한번 봐볼까?
생각보다 안 비싼데?
어이, 바람, 바람, 바람.
오징어 국수 같은 거 파나?
약간 여기는 약간 어묵탕 같은 느낌이야.
음, 음. 괜찮은데? 응.
나 이렇게 할게. 어, 라지 사이즈, 그 다음에 이거 야채 데침 하나, 그 다음에 이거 하나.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아, 있네.
여기 있는데.
번호랑 체크하니까 할 수 있지.
아, 그러네.
말할게, 내용.
응.
니하오.
어. 안으로 가.
내용.
뭐,
이거 약간 그거 같다.
만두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이거 확실히 오징어.
응.
근데 우리는 그냥 하고 토핑을 추가하지 않았기 때문에 국물만 먹습니다.
뭐 나쁘지 않아? 예.
그 다음에 데리야끼 조심 짜다. 너무 내가 이쪽 먹었다. 근데 아삭아삭 맛있어. 그냥 원래 이런 거 자체가 맛있잖아. 아, 이거 진짜 바삭해 보이지 않아?
음. 무슨 튀김이었죠, 이게?
어묵튀김. 음. 약간 신전 떡볶이 그 튀김 맞아.
신전 떡볶이 튀김?
음.
먹던 거 스틸.
근데 소스가 약간 돈가스 소스도 아니고 뭔가 부드럽고 그러네?
근데 진짜 야채 튀김인데 그 신전 떡볶이
음. 어, 그 딱 그 맛이야. 튀겨서.
내 생각엔 이거는 면이 아니라 이걸 시킨 것 같아.
음. 아, 기다려봐. 내가 메뉴판 갖고 와볼게.
완자, 완자.
아, 기다려봐.
이게 갑오징어 뭐 탕인 것 같은데요. 제가 조금 추가를 했어요. 이 매운 소스랑 간장이랑 쳐가지고 좀 만들었어요. 아무리 그 먹어도 먹어도 대만 음식이 저한테는 조금 네, 싱겁더라고요.
지금은 하면 어떤데?
음, 괜찮아.
지금이 딱 한국 스타일이야?
음, 아, 괜찮아요, 이제. 그래서
대표 메뉴 할 수 있겠어?
어, 예, 뭐 가격도 비싸지 않고 괜찮아서
이거 다 해서 칠천삼십 원 정도?
칠천삼십 원?
음.
아, 예, 충분합니다.
딱 야시장스러운 가격에?
음, 맛도 무난하고 괜찮아요.
어.
저희가 간만에 다 맛있게 먹을 만큼 싹싹 비웠고요.
이제 비었어. 딱 고수만 남은
건더기도 없고 정말 너무 간만에 맛있게 먹어서
칠천 원의 행복을 누렸다.
음, 저희가 점점 대만에 적응을 하는 건지 아니면 저희가 지금까지 다른 집을 잘못 갔던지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이제 이 일차에 적응하고 있어.
음.
천구백이십일 년도부터 했습니다. 찐 맛집? 한 이 년 한도 왔네, 우리.
아, 그래서 이렇게 맛있게 먹었고요.
<laughs> 우리는 지금 이천구백 원의 행복을 누리려고 있습니다.
버블티 가격도 안 되는데요?
내 거, 내 거도 진짜 한국이겠지? 하나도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어. 진짜 센 과일이라서 뭐 안 타는 느낌이야. 진짜 저렇게 하는 거.
아니, 방금 물 타긴 했는데 그래도
아, 이게 스몰 사이즈, 킹 사이즈구나. 그거 알아? 엄마가 갈아주는 수박 주스. 오직 수박만 넣었다. 난 설탕도 안 넣어. 이런지.
와, 진짜 수박 그 자체야.
진짜지?
그냥 수박을 그 씨 없이 다 먹는 기분.
어. 와. 그것도 왠지 오리지널일 것 같아. 아이. 여기서 직접 이렇게 사장님께서 열심히 만드신다고.
어, 어, 근데 진짜 맛있어요.
대박.
막 그런 인공적인 맛이 아니라 짠.
어. 고생했다, 짠.
근데 한 번만 먹어봐야 돼.
나는
진짜 망고를 갈아 넣은 그 맛이라.
이게 더 맛있네. <laughs> 타임머신 거.
시원하신가요?
음.
말해 못하게 시원하시나요? <laughs>
이만 원에 이렇게 행복을 누릴 수 있구나. 지금 두 선생님께서 짱친이셔가지고.
일단 부부는 아닌 게 확실하다.
어.
어?
어, 참치.
어?
약간 밥통 같은 느낌인데? <laughs> 뭐라 그래야 되지?
참치를 섞었어, 계란을.
어. 아.
팬케이크 느낌이네.
아. 스파이스. 소스 고르래. 그냥 매운 걸로 해달라 했어.
어.
하나에 사천백칠십삼 원 정도?
복권을 두 장을 샀습니다.
아, 근데 진짜 바삭하다.
사온 지 한 십 분도 안 되긴 했어요.
택시 타고 왔으니까.
택시 타고 왔으니까.
자, 안 챙겨줬기 때문에 우리 거, 오뚜기 거. 어, 잠깐만.
안에 이제 참치가 이렇게 들어요.
와, 많다, 양. 양 많다.
아, 부침개 느낌이에요. 그냥 뭐 특별하진 않고.
응. 어, 맞아, 맞아. 어, 이것도 그거랑 똑같다. 그때 먹었던 거랑.
아, 쫄깃쫄깃.
어, 어. 참치 향이 확 느껴져.
이야, 뭐 하는 거야.
나는 뭐가 문제일까?
어허.
나는 왜 이렇게 된 걸까?
허허.
누가 보면 전이 너무 질긴 줄 알 거, 아니, 그런 줄 알 거 아니야.
일단 맛 표현하기도 전부터 지금 이 분을 가, 항량에 가고 있는데요.
<laughs>
지금.
근데 이게 매운 소스랑 그냥 데리야끼 소스? 그냥 기본 소스가 있었는데 우리는 매운 소스로 했잖아. 하나도 안 매워. <laughs> 그래서 안 매워.
그 약간 청양고추 살짝 넣은 그런 느낌이고요.
응. 있어, 매운맛이?
음.
나만 이렇게 입맛이 둔한가 보다.
한번 드셔보세요. 청양고추 살짝 넣은 그런 참치전에다가 바삭한 부침개 같이 먹는
근데, 음. 그러니까 소스
기분. 참치.
근데 참치라서 약간 퍽퍽할 수는 있어. 먹었을 때 느끼기에.
음.
그냥 옆집에서 음료수를 팔려고.
음.
저희가 그 열 시에 고궁박물관 도슨트를 예약했기 때문에 십 분 전에 모이라고 했지? 그래서 가야 돼. 피부 표면을 보라 했어. 손구멍을 다 껍질에 해놨어. 있어?
음, 배추.
배추 진짜 커.
음.
수염, 수염 하나 부러졌다는데 다들 못 찾겠다고 지금 그렇게 말을 하시고 있어. 사십팔 조각. 할아버지가 춤추고 있는 곳. 일 층에 만두집.
우리가 각자 종류별로 만들을 두 개, 두 개, 두 개, 이십 엔티로 팔백삼십오 원짜리 일단 부추. 먹어봐. 그리고 이건 밀크티도 역시 이십 엔티. 근데 난 이게 피가 독특해. 달달해. 바삭하면서 달달해.
약간이랑 하나는 잡채거든요.
아, 고기. 와, 야채 진짜 많다. 알았어.
진짜 저희 너무너무 더워서 이십 분 정도 호텔에 있다가 다시 나가고 있습니다.
헤드스파. 삼 일차 처음 받아보는 헤드스파.
원래 예정은
음, 간수이 가서 자전거 타고 배 타고 빙수 먹고 그런 해변 바다 view를 보려고 했지만은 우리는 살기 위해서 다시 원위치 숙소로 왔어요.
일단 <laughs> 살기 위해서 들어왔었고, 거짓말이 아니라 이러다가 어.
일이 날 것 같았어. 어. 스파 가면 이제 끝나면은 시원해질 거야.
아.